인간의 인식이, 우리가 세상에 대한 지식을 연구를 할 때 첫 번째로는 미신과 종교에 기탁해서 삶의 의문, 세상의 의문을 해결하려고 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단계에서 그 단계를 지나가지고 이제 철학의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우리 현대사회는 이제 과학의 시대죠. 과학. 과학. 이제 이렇게 발전을 하는데요. 과학이 미신과 종교에서 세상의 원인을 찾다가, 이거 이성의 합리성을 통해 가지고 철학에서 어떤 원인을 찾다가 답을 이제 과학에다가 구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 미신과 종교라고 하는 것은 비합리성이죠. 이게 비합리성. 비합리성. 철학은 그에 반면에 이성적 합리성이란 말이에요. 합리성. 과학은 합리성에 더해서 이거는 뭐예요? 실험까지 가능해요. 실험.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인간의 인식이 이렇게 발전을 하는데, 아직까지도 과학이 설명하지 못하고 있는 영역은 철학에서 답을 구하고 있고, 지금도 철학에서 답을 구하지 못하는 영역은 미신과 종교에 우리가 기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이제 이렇게 인식을 발전을 했지만 이 세계가 지금도 같이 살아 숨쉬고 있다. 자, 그러면 그 중에서 오늘 이제 동양철학 제1장 1장 철학이란 도대체 무엇인가를 이야기할 때, 철학은 뭐 말 그대로 삼라만상 모든 것들에 대해서 답을 구하기 위한 인간의 이성적 합리적인 사고의 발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해보면, 자, 여기 사람이 있고, 네? 여기 사람이 있고, 사람이 보는 대상으로서 나무를 대표적으로 하나 그려볼게요. 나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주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주관. 요거를 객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는 철학은 이성적 합리성을 통해서 주관에 대한, 인간에 대한 어떤 질문을 갖고, 또 인간을 둘러싼 외부 환경에 대한, 객관에 대한 질문을 갖는단 말이죠. 이게 전부 다 철학의 대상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관이 객관을 인식하는 그 방법에 대한 고민이 또 있겠죠. 근데 그거를 이제 우리가 인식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인식. 불교에서는 뭐 유식학이라 그래가지고 인식의 모든 것 삼라만상은 인식의 작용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튼 주관과 객관에 대한 연구가 있고 인식에 대한 연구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주관과 객관이 인식론 쪽으로 통합이 되면, 그러면 비로소 인간이 뭘 합니까? 어떠한 작용을 하겠죠. 어떤 행동을 하고 실천을 할 거란 말이에요. 실천.
그죠? 요걸 이제 작용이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만은, 그래서 결국 결론적으로 인간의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합리성을 갖고 주관과 객관과 인식과 실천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주관, 객관, 예? 인식, 실천, 요 네 가지 영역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 그게 곧 철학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요거를 하나, 둘, 셋, 네 가지를 여기 다시 정리를 해보면 1번 주관, 2번 객관, 3번 인식, 4번 작용. 자, 요게 철학의 모든 범주에 여기 다 들어오고, 사실은 철학은 모든 과목, 모든 학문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의 지식과 인간이 만들어 놓은 모든 어떤 사변 활동이라고 하는 거는 다 요 네 가지 범주 안에, 현대 학문은 요 다 네 가지 범주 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주관의 대표적인 것이 뭐 인간론이 되겠죠. 인간론, 인간이란 도대체 어떤 존재냐? 어? 그 다음에 윤리, 윤리론, 뭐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객관은 대부분 당연히 이제 우주론이 되겠죠. 우주론. 세상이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느냐? 역학. 역학은 힘력자입니다. 물리학 같은 거, 이런 거 말하는 거고요. 뭐 천문학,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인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게 이제 유식론이라 그래가지고, 유식론. 마음의 작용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마음의 작용. 자, 그래서 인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방법론에 관련된 지식입니다. 방법론에 관련된 지식이다. 주관이 객관을 인식하는 그 방법에 대한 과목이고, 인식하는 방법의 인식론적인 관점을 더 이제 극대화시켜 보면은 주관과 객관이 통합이 되게 됩니다. 주관과 객관이 통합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작용은 이제 실천이 되겠죠. 실천. 실천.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국가를 어떻게 운영해야 되고, 사회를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이런 것 부분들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예술이란 무엇이고, 어? 뭐 이런 것들이 작용에 관련된 분야다. 그래서 모든 철학이라고 하는 건 철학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 동양 철학을 시작하기 전에 1장 철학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인간의 인식이라고 하는 것은 비합리적인 미신과 종교 상태에서 깨어나서 합리적인 이성을 갖고 철학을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현대사회는 과학의 시대입니다. 과학. 실험과 검증 가능한 그런 아주 논리적인 학문의 체계죠. 그러면 이렇게 인간의 인식이 이렇게 예리하게 발전해 왔지만 아직도 과학을 통해서 밝혀내지 못하는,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은 철학에 맡기고 있고, 철학조차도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은 아직도 종교에 우리는 기탁을 하고 있다. 그렇다면은 이 철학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은 삼라만상, 모든 것들을 다 설명하기 위한 하나의 어떤 방법인데, 그 방법의 대상이 주관과 객관으로 일단 나눠볼 수 있고, 주관과 객관을 나눌 때 주관이 객관을 인식하는 그 방법에 대한 분야가 있을 수 있겠고, 주관, 객관 인식을 전부 다 통합해가지고 그러면 세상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주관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객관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주관과 객관의 관계까지 내가 알겠으니까 그러면 도대체 나는 뭘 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냐 라는 거에 대한 질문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실천, 작용에 대한 그런 고민이 되겠죠. 그래서 주관에 대한 고민, 객관에 대한 고민, 인식과 작용에 대한 고민이 철학의 대상이다. 사실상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모든 지적 대상 활동이 사실 철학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동양 철학은 이 네 가지 중에서 여기에 조금 방점이 더 있습니다. 물론 동양이라고 해서 2번, 3번, 4번에 대한 뭐 철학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동양은 방점이 주관에 있어요. 인간이란 도대체 어떤 존재이고 인간을 어떻게 도덕적으로 계도할 거고 도대체 어떻게 우리는 살아야 되느냐, 인간 자체에 대한 고민이 사실은 좀 방점이 많이 있다. 객관에 대한 거는 아무래도 서양이죠. 서양이 이 객관에 대해서는 방점이 더 있습니다. 동양보다는. 그리고 현대 철학은 인식입니다. 인식. 현대 철학은 누가 뭐라고 해도 1번과 2번 주관과 객관의 통합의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철학은 유식학, 방법론의 방점이 돼 있다. 현대 철학, 뭐 우리가 이야기한 현상학적 방법론, 실존주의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주관과 객관의 결합에 있죠. 자, 그리고 1번, 2번, 3번 이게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커리큘럼이 결국에는 공부해보고자 하는 게 이겁니다. 먼저 동양 철학을 섭렵을 하고 서양 철학을 섭렵을 하고 현대 철학을 통해서 이걸 다 통합해 보면 그럼 결국 나는 도대체 어떤 존재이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에 대한 답이 나오겠죠. 예? 아주 실천적인, 실용적인 답이, practice한 그런 어떤 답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오늘부터 아주 본무도 당당하게 동양 철학에 대해서 먼저 시작을 할 거고요. 동양 철학이 다 끝나면 서양 철학, 서양 철학이 다 끝나면 현대 철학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고자 한다 라는 겁니다.